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로펌 윤앤리의 윤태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댓글로 문의 주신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주차된 차가 사고를 당하신 분이 문의를 주셨습니다. 다행스럽게 주차된 차를 치고 도망간 범인은 잡았다고 하시는데요. 차량 수리비는 보험사를 통해서 배상을 받을 수 있었는데 추가로 합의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습니다. 보통 교통사고가 발생하면은 민사 문제와 형사 문제가 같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만 사망사고나 중상해사고, 그리고 12대 중과실 사고를 제외하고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의해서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은 처벌이 면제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고의 경우 형사 부분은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질문자님이 궁금해하시는 합의금은 보험사를 통해서 민사상 문제는 해결이 되었기 때문에 형사합의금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형사합의금은 가해자가 처벌을 면하거나 처벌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피해자에게 지급하는 돈을 이야기합니다. 처벌이 무거울수록 합의를 하려고 하겠지만 처벌이 가볍다면은 굳이 합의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주차된 차를 파손하고 도주하는 경우에는 어떤 죄가 성립하게 될까요? 과거에는 이런 경우에 특별히 처벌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도로교통법 156조에 의해서 벌금 20만원 또는 구류, 과료에 처하게 돼 있습니다. 처벌 수위가 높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벌금 20만원 역시 전과에 해당하기 때문에 나는 내 기록에 전과가 남은 걸 원치 않는다, 이런 경우라면은 합의금을 주고서라도 합의를 하려고 할 것입니다. 합의를 하게 되면은 기소유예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가해자가 그런 생각이 없다고 하면은 형사 합의금을 받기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은 댓글로 문의 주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통사고와 관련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